자, 여러분들은 피부 관리에서 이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무래도 그 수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맞아, 맞아.
수분이 빠지게 되면 뭐 주름이라든지 피부의, 피부의 탄력들이 떨어지게 되면서
음. 음.
맞아요.
노화가 빨리 오게 되는데 저는 그래서 마스크팩을 또 수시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어, 저도 이특 씨처럼 수분인 것 같아요.
어, 어,
저도 굉장히 건조한 피부여서 미스트를 막 수시로 뿌리거나 수분 충전하는 데 굉장히 노력하는
음.
음.
편이거든요.
음,
맞아요. 그 확실히 피부에 바르는 것들은 수분력이 좀 높은 제품 위주로 찾게 되는 것 같거든요.
어.
음.
네, 그리고 피부 건조함이 각종 피부 질환을 일으키기도 해서요. 보습력을 높여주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해요.
와, 우리 엠씨분들 정말 너무나 똑똑하네요.
아, 감사합니다.
네, 지금 뭐 보습, 수분 이라고 얘기해 주셨는데 그래서 또 제가 준비를 했죠. 이 피부 관리에 가장 중요한 보습을 아주 간편하게 해결해 줄 뷰티템 준비해 봤습니다. 민정 뷰티 라이프에서 확인하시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민정입니다. 어, 요즘엔 두 가지 이상의 기능을 갖춘 기능성 제품들이 정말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바쁜 현대인의 라이프 스타일에 잘 맞는 올인원 멀티밤이 굉장히 핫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민정 뷰티 라이프에서는요, 기능은 플러스, 부담은 마이너스인 아주 예쁜 템 멀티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이 아이입니다. 이 봄에 너무 잘 어울리는 핑크핑크 아이죠. 근데 이 아이가요, 이 안에 내용물은 더 예쁘답니다. 자, 우선 이 멀티밤은요, 미백, 주름을 동시에 관리해주는 이중 기능성 멀티밤인데요. 아데노신 함유하고 있어서 주름 개선에 좋고요. 알파 비사보롤이 들어있어서 미백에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이 추운 겨울을 이겨내는 그 동백의 강인한 생명력을 그대로 담았다고 하는데요. 동백나무꽃 추출물하고 동백나무씨 오일을 함유해서 보습력 당연히 뛰어나고요. 풍부한 영양감으로 피부를 케어해줍니다. 이 멀티밤에 시어버터 성분까지 들어있습니다. 어, 당연히 건조한 피부에 수분과 영양 공급해주고요. 그래서 깊은 보습감을 오래오래 유지시켜준답니다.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핑크한 아이가 딱 나오죠? 근데 이걸 딱 보자마자 사실 저도 어떤 생각을 가장 먼저 했냐면, 어? 인공색소 들어있는 거 아닌가? 라는 질문이 가장 많이 들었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 아이는 너무 고맙게도요, 핑크빛을 띠는 자연 유래 식물성 원료를 사용해서요, 우리 다 마음 놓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스틱 제형은요, 제가 사용해 봤는데 음, 어, 쉽게 무르지 않아요. 그렇다고 뭐 아주 단단해서 자극이 가거나 그런 제형이 아니거든요. 근데 메이크업을 한 상태라면은 우리가 메이크업을 밀리지 않을까 좀 염려되잖아요. 그런 분들 조금 걱정되시면 저는 어떻게 사용을 하냐면 어, 이렇게 손가락에 문질러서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톡톡톡톡 그냥 가볍게 이렇게 제형이 문질러지거든요. 매끄럽게. 그러면 어, 나는 눈가를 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그냥 톡톡톡톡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메이크업이 밀릴 걱정은 없어요. 바르고 난 뒤에 조금 은은한 광채 같은 게 연출이 되거든요. 좀 얼굴이 환해진 느낌도 주고요. 이 제품은 사실 밤이기 때문에 매트한 느낌은 아니지만 어, 불쾌한 번들거림이나 끈적거림 그런 느낌은 저는 받지 못했습니다. 이 제품은요, 이 수시로 건조해지는 피부 관리에 안성맞춤인 제품이고요. 자, 여러분도 미백, 주름, 보습 다 원킬할 수 있는 이 예쁜 템 멀티밤 하나로 건조한 피부에 생기 불어넣어 보세요.
사실 이런 멀티밤을 들고 다니기도 좋고 사용하기 간편해서 많은 분들이 사용하시잖아요.
음.
음, 어, 그래서 저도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일상 언제 어디서나 손쉽게 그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죠.
음. 음.
여기에다가 주름 개선에 좋은 아데노신, 미백에 좋은 알파 비사보롤 성분이 들어있는 이중성 기능성 멀티밤이라는 거잖아요.
음.
크기는 작지만 기능은 정말 뛰어난 제품이네요.
음,
어, 진짜 요즘에 멀티밤이 대세잖아요.
음.
맞아요.
미백 기능도 있고 주름 개선 효과도 있으니까 저도 진짜 써봐야겠어요. 근데 저는 여기 동백나무꽃 추출물과 동백나무씨 오일이 함유돼 있다고 해서 더욱더 보습력이 좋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
네. 음, 그리고 여러분 시어버터 아시죠?
음. 네, 알죠.
아,
그것까지 들어가 있어요.
음.
시어버터가 사실 수분하고 영양엔 최고잖아요. 그래서 저도 써보니까 좀 보습감이 오래 가더라고요.
어.
음.
음. 아니, 제가 이거 뚜껑을 열어서 제형을 좀 보고 있는데 안에 딱 내용물을 보면은 이거 영롱한 핑크입니다.
너무 예뻐.
남자는 핑크인 거 아시죠?
음.
네.
<laughs>
아, 이 스틱에 천연 원료가 가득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요.
음.
저도 사실 딱 보자마자 아이코 이거 인공색소 사용했나?
아.
이렇게 좀 의구심이 들었어요.
어.
근데 이건요, 핑크빛을 띠는 자연 유래 식물성 원료를 사용했습니다.
와,
음.
그렇구나.
신기하다.
그러니까 멀티밤은 가장 좋은 게 뭐냐면 뭐 목도 그렇고 뭐 입술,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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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여기
맞아.
네.
눈가, 여기 팔자주름 슥슥 사용하기 편리해서 건조할 때마다 또 편리하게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뭐 이런 제품은 요즘 너무 핫해서 많은 분들이 어떻게 사용하시는지 아세요.
음.
그러니까 내가 건조한 부위가 있잖아요. 이마가 될 수 있고 눈가가 될 수 있고 입가가 될
네.
음.
수 있고 그런 부분들에 그냥 쓱쓱 펴발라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뭐 너무 컴팩트하잖아요. 뭐
음,
맞아요.
가지고 다니면서 언제 어디서나 쓸 수 있는
음.
맞아.
것도 굉장한 장점이죠.
네. 꽤 발라봤는데 진짜 너무너무 촉촉해요.
음.
그리고 수시로 발라도 막 번들거리지 않고 너무너무 좋은 것 같은데 이 핑크빛 광채가 나는 게 제가 잘못 보는 게 아니죠?
네.
맞아.
네.
진짜 핑크빛이 조금 도네요.
어, 네.
맞아요.
어. 아, 그리고 피부에 엄청 부드럽게 발려가지고 이게 스틱 제형의 좀 장점이 쉽게 무르지가 않고 좀
음. 음. 맞아.
어.
적당히 단단하다 보니까 매끄럽게 잘 발려가지고 좋은 것
음.
음.
같습니다.
이게 또 어떤 제품은 또 바르다 보면 너무 기름진 제품이 있거든요.
맞아요.
너무 오일리해 보이고.
네. 네.
근데 요거는 아주 은은하게 광채를 연출해줘서 얼굴에 발라도 뭔가 화사한 느낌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어, 맞아. 네.
그러니까 사실 뭐 메이크업을 한 상태 위에 발라도 되는 거죠?
어, 발라도 되는데요.
네.
사실은 많은 부분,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잖아요. 메이크업 밀린다 이런 것
맞아요. 예.
음.
때문에. 그래서 사실 메이크업한 상태에서는 이 손가락으로 이렇게 문질러서 그냥 톡톡톡 해주셔도 되고요. 사실 요즘에 또 손을 쉽게 사용하기가 막 세정제도 해야 되고 불편하잖아요.
음. 그렇죠. 예.
음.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요, 요새 스펀지 작잖아요.
네.
음,
그런 거 그냥 톡톡톡 해서 바르면 네, 그것도
아.
작은
좋더라고요.
네. 그
스펀지로.
음.
뭐 아무리 좋아도 번들거리면 그리고 또 끈적이면 사용하기 싫어지는데 그런 점이 하나도 없어서 좋은 것 같아요.
네, 이 올인원 멀티밤으로 촉촉한 피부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